아, 나 사이퍼 진짜 많이. 사이퍼 진짜 왜 이렇게 많아?
그러게, 사이퍼 이렇게 많이 하냐? 뭐지? 오멘.
어,
어? 바이퍼.
우와.
스카이. 왜 저래?
그래놓고 먼저 싸우기.
<laughs>
스파이크돌격.
그래?
네, 가서 잡아. 사냥 시작.
어, 아, 씨. 아,
궁극기 준비 완료.
아니.
간다.
<laughs> 어그로 개끌렸지? 롱둘.
적 다수 발견. 난 잡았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 하나 더. 아이고. 너 오른쪽, 사이퍼 너 오른쪽.
프레임 왜 이렇게 끊겨?
모르겠어. <gasps> 핑이 높아. 30대야.
짱인데? 가자. 모두 박살내자고.
외국인.
40 막 이러는데? 와.
난 핑 9밖에 안 나오네.
너 핑 21. 이게 자기한테 보이는 거랑 남한테 보이는 거랑 다르대.
어,
나는 한 7, 8 나오거든. 나한테.
폭탄 로봇 출동! 여기야. 뇌진탕이다.
걔 잡혔어. 사이트 있어.
다시 놀아볼까?
들어가야 되는데? 어, 미안. 어, 놀래라.
욕탕 하나 더.
고마워요.
아, 뭐야, 나, 어, 뭐야! 잘못 눌렀어.
폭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 발견. 뭐 별거 없네. 매 출동.
제트가 꼬라보는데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그러니까, 제 거라고. <laughs>
아, 미안해. 미안해. 이런 미안. 아, 미안해. 미안해. 이런 미안. 대등한 싸움? 웃기시네. 아, 미안해. 미안해. 이런 미안. 아, 미안해.
<laughs>
가서 처치. 하나 찾았고. 끝장. 벌벌 떨어라. 맨 날린다.
창원. 어, 우리 팀이구나.
아, 눈뽕.
미안. 우리 팀이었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Z124.
시야 차단.
사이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뭐야?
어?
아니, 애들 따고 시켰는데 왜 지는 거지?
저리 비켜!
야, 둘 땄는데 왜, 뭐야, 이게?
어?
아니, 이게 뭐야?
공수 교대.
만 하면 돼.
어?
서로를 믿으면 다 잘 될 거야.
처음에 나 세이지 따고, 그 다음에 이제 레이즈 따고 시작했는데 왜 지지?
죄송한데 레이즈는 제가 캐피 만들어서.
아니, 나 세이지 따고, 레이즈도 죽었잖아. 근데 세 명이 남았지. 우린 다섯 명이야. 근데 왜 졌지?
폭탄 로봇 출동!
얘, 야, 욕탕 왜 이렇게 많아?
가짜는 보냈고. 여기야. 사냥 시간이야.
어, 씨.
맨 날린다. 시야 차단.
오른쪽, 오른쪽. 죽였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했어.
이걸 안 봐?
이거 못 봤어.
너 어딘데?
라스트 B쪽 조심.
비야?
발견.
비설 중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대도 못 맞췄어.
클럿.
아, 어!
와.
아, 이건 내가 못했다. 90 때렸는데? 안 죽었네?
사이퍼가 못한 거야, 사이퍼.
매치 포인트.
와, 우리 1점밖에 못 땄어?
와, 근데, 씨, 마샬이.
좋아, 가자!
어, 씨, 헤드 뭐야.
시야 차단.
여기 사이퍼가 봐주겠지. 뭐야?
실명 성공. 묻어버렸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늑대를 물면 될 것 같아.
시야 차단.
처치.
레이지 늑대를 물어.
궁극기 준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명 처치. 궁극기 준비됐어. 모두 색출하자. 고마워, 친구. 어디 감히. 하나 발견. 잘 안 보일 거.
와.
와, 근데 신기하다. 어떻게 롱백 그거냐?
가서 잡아.
레이즈 물었고?
맨 출동.
아우.
실명 성공.
어, 뭐야, 여기 있어.
아, 매박에 하나 있네? 아,
이제 봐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텔 탔다.
졌다?
저리 비켜! 시야를 훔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사이퍼 웬일이.
그러게.
그냥 이제 밴달 나오면 돼.
스파이크 해체 완료.
좀 나오겠지. 밴달
단판 승부전.
이거 연장까지 갈 일인가?
제대로 놀아보자고. 폭탄 로봇 출동! B에서 적 발견. A에서 적 발견. 충전이 필요해. 충전이 필요해. 시야를 여기야. 응. 폭탄 받아라. 시 완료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갈게.
라스트 어디야?
둘이야, 둘.
아, 그게야?
어. 피해 올 수도 있겠다.
나 공수로 가볼게.
30초 남았습니다.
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 간다.
야, long, long, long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는 어디야?
10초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
롱인 것 같은데.
무결점 플레이. 수비팀 승리.
말을 전할 사람이 없네. 저런, 내 도시에서 꺼져.